제주 해군기지 건설을 위한 구럼비 바위 발파 작업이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구럼비 발파 작업은 지난 이틀에 걸친 10차례 발파에 이어 오늘도 낮 12시 25분부터 10여 분 간격으로 해군기지 건설 예정지 인근에서 폭발음이 이어졌습니다. 해군기지 시공사는 항만 공사에 쓰일 케이슨 제작장을 만들기 위한 바닥 평탄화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사가 계속되자 해군기지를 반대하는 강정마을 주민과 반대 측은 해군 제주기지 사업단장과의 면담과 구럼비 해안 발파 중단을 요구하면서 제주기지 사업단 정문 앞에서 농성을 벌였습니다. 해군은 앞으로 2~3개월 동안 구럼비 발파 작업을 계속할 예정이어서 마을 주민들과 충돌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